어, 스가랴 일 장부터 육 장은 어, 이제 스가랴가 본 여덟 가지 환상의 내용입니다. 어, 십육 년 동안 성전 건축이 중단된 상황에서 하나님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보여주신 그 환상이 어, 유다 백성들로 하여금 다시금 꿈을 꾸고 다시금 어, 이제 소망을 가지게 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스가랴 칠 장에 넘어오면 이제 현실로 돌아옵니다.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환상과 비전과 소망은 굉장히 멋졌습니다. 어, 꿈과 희망이 넘쳤습니다. 스가랴 선지자 말씀을 전할 때마다 모든 사람들은 마음의 힘을 얻고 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현실은 어떠했는지 스가랴 칠 장에서 당시에 실제 있었던 한 가지 에피소드를 소개하면서 당시 유다 백성들의 영적인 실태를 어, 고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일 절 말씀 보시면 다리오 왕 제사 년 아홉째 달 곧 기슬래월 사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자, 이 시기가 언제인가 하면은 이제 스룹바벨 성전이 이제 성전 이제 재건이 시작되고 이제 완공되기를 어, 완동, 완공되기까지 이 년이 남은 시점입니다. 예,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 성전이 완공되기 전에 마지막 단도리를 하시는 어, 내용, 그런 의도를 가지고 오늘 칠 장에서 하나님께서 스가랴를 통해서 어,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어, 저는 우리 하나, 하나님께서 우리 하늘샘 교회를 온전히 회복시키셔서 또 부흥의 때를 허락하실 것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비추어서 우리 안에 마지막 또 하나님께서 어, 우리 교회로 하여금 또 우리 지체들로 하여금 마지막으로 점검하시려는 그런 메시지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성전 완공을 이 년 앞둔 이 시점에서 이제 어떤 베델 사람이 어, 이제 제사장과 서, 이 선지자들에게 나, 어, 이제 자기 부하들을 보내서 어떤 말을 전합니다. 이 절 말씀이 그 내용인데요. 그때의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자, 여기서 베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베델 지역에 사는 이제 유다 백성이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가 이제 부하들을 거느리고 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이제 유력한 사람, 어, 어떤 이제, 어, 물질적으로나 또 사회적 지위로나 여러 가지 이제 어떤 이제 유력한 사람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부하 중 두 사람의 이름이 언급되는데 사레셀과 레겜멜렉이다. 자, 이 이름은 그 당시 앗수르 사람의 이름이라고 그렇게 학자들이 추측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벧엘 사람은 어, 그가 유다 사람이지만 이 바벨론 포로 생활 중에 어, 그가 자수성가해서 그 당시 앗수르 제국의 사람들을 자기 부하로 거느린 만큼 그렇게 어느 정도 이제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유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가 이제 선지자 제사장에게 그 부하들을 보내서 하는 말이 삼 절 말씀이죠. 우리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자, 이 사람이 아마도 이제까지 매년마다 정기적으로 이제 오월이 되면 어, 그가 금식하고 근신하는 어떤 종교적인 행위를 지속적으로 해왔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그 부하들을 제사장과 선지자들에게 보내서 올해도 어김없이 어, 금식하고 그런 근신하는 그런 종교적인 행위를 어, 이제 묻고 있는 거죠. 자, 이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이 이제 오 절과 육 절인데요. 그 중에 오 절 말씀을 보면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어, 이 당시 뭐 이 벧엘 사람뿐만 아니라 아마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 어, 거의 뭐 칠십 년 동안 오월과 칠월에 이 금식하고 애통하는 뭐 일종의 뭐 특별 새벽 뭐 금식 부흥성회 뭐 이런 거죠. 이런 것들 매년마다 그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서도 어, 지켜 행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들이 매년마다 꼬박꼬박 오월과 칠월에 행했던 그 금식, 금식과 또 근신하며 그렇게 행했던 것들이 과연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거냐? 그렇게 두 번이나 반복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일 년에 두 차례 오월과 칠월에만 너희가 금식하면서 어, 그렇게 에, 나에게 나왔지만 그러나 나머지 모든 시간에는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지 않았느냐. 그렇게 하나님께서 제사장과 선지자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자신은 이 종교적인 행위를 근거로 당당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이 벧엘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뼈를 때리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신 거죠. 너희가 좋은 거 먹고 좋은 거 마시는 것은 다 너희를 위해서 하면서 매년 오월과 칠월에만 그때 금식하고 나를 위해서 하는 것이다 라고 너희들에게 자신들의 의를 주장하는 것이 그게 과연 옳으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 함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먹든지 마시든지 뭐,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의 삶의 중심이고 우리 삶의 어떤 목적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먹든지 마시든지 모든 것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한다라는 것. 그런데 우리가 어, 이 중심을 놓치고 세상에서 살아갈 때는 나를 위하여 살고 내 육신의 편안함을 위하여 살고 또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때는 하나님을 위하여 한다라는 이 생각들, 이런 것이 무엇입니까? 삶과 신앙이 분리된, 어, 먹고 마시는 것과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과 분리된 삶을 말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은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일상생활하면서 먹고 마시고 직장에서 일하고 또 가정에서 생활하고 또 자고 하는 이 모든 삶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지나온 역사를 통해서 다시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칠 절 말씀 보시면 우리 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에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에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느냐 하십니다. 과거에 이스라엘이 평온할 때 옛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이제 팔 절부터 십사 절이 그 내용인데 구 절과 십 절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했던 순종의 내용들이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자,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말씀을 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 절과 십이 절이 그들이 귀를 막고 마음을 금강석같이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도무지 들으, 들으려고 하지 않았던 그들의 모습을 말씀을 합니다. 자, 그리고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내 말을 안 들었으니 나도 너희가 나를 불러도 안 듣겠다. 무시무시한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십사 절에 바람이 불어와 그 땅이 황폐하게 되었다. 그리고 지금 그것이 너희들이 보고 있는 이, 어, 현실, 어, 이 유다의 지난 칠십 년간 바벨론에서의 포로 생활과 그와 같은 결과가 바로 이와 같은 너희 조상들의 죄악 때문이다. 그리고 우리는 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고 반면교사로 삼고 깨닫고 뉘우치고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이제 성전이 완공되기 이 년 전입니다. 어, 지금 성전이 세워지기 전에 반드시 마지막으로 돌아봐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전 건축 왜 하느냐라는 거예요. 지금처럼 세상에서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살다가 성전에 와서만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제사 드리려면 그거 위해서 성전 건축하려느냐? 아니면 성전이 저들의 모든 삶의 중심이 되어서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삶을 위하여 너희가 성전을 건축하느냐? 이거 물으시는 거예요. 이 년 뒤면 이제 성전 건축이 완공될 텐데 그 이유와 목적을 모르면서 성전 건축을 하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이 질문을 우리에게 던져보면 교회를 세우는 목적이 뭐냐? 우리는 교회 부흥을 원해요. 우리 하늘샘 교회가 어, 많은 또 사람들이 와서 또 함께 예배하고 또 이, 이곳이 차고 넘치는 그런 부흥의 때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기를 소망하고 그걸 위해서 기도해요. 근데 과연 이 부흥이 누, 누구를 위한 부흥이며 무엇을 위한 부흥이냐라는 거 주님 물으신다라는 거죠. 스가랴 팔 장에 가면 이 성전 건축이 완공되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축복과 또 부흥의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제 그 땅에 아이들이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을 것이고 또 나이 든 노인들과 젊은이들과 차고 넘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의 메시지, 부흥의 메시지를 스가랴 팔 장에 가면은 하나님께서 주세요. 그런데 그 전에 칠 장에서 우리로 하여금 스스로 돌아보게 하시는 말씀이 있다는 거죠. 우리 인생의 스가랴 칠 장의 책망의 메시지를 거치지 않고서는 결코 내 인생의 부흥, 내 인생의 축복과 하나님의 영광은 있을 수 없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전을 멋지게 지어놓고 그곳에 하나님을 모셔두고 성전에서 예배드릴 때는 하나님을 섬기고 또 삶에서는 하나님 없이 내 마음대로 살려는 그러한 어떤 모습이 우리 안에 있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성전을 건축하는 목적은요, 하나님을 나의 신앙생활 안에 가두기 위함이 아니라 내 삶의 전 영역이 하나님 중심이 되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는 것, 이것이 성전 건축의 목적이고 뿐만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교회를 세우는 목적이고 또 우리가 꿈꾸는 교회의 부흥의 목적이다라는 것입니다.
어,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삶을 마치고 저 하늘나라로 가는 날에 우리가 지난 살아온 세월을 돌이켜보면서 어떤 후회를 할, 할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 인생을 다 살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세월을 돌아보면서 여러분들 뭐가 가장 안타깝고 뭐가 가장 후회가 될까요? 왜 나는 더 많은 돈을 모으지 못했을까? 왜 나는 더 열심히 성공을 위해 살지 않았을까? 그게 후회로 남을까요? 아마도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런 후회를 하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더 헌신하며 살지 못했을까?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성전 안에 모셔두고 나의 일상에서는 내가 주인 되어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인생을 돌이켜봤을 때 정말 후회 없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내가 아낌없이 내 인생을 드렸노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